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전국이 가뭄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그늘이 아니고 해가 내리쬐는 곳에 서 있으면 머리가 따가울 정도로 굉장히 무덥고 습도도 없고 가뭄이 지속되고 있는데요. 이, 삼 일 후에 주말 지나고 나면 비가 온다니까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거의 말라서 고사될 지경에 있는 앵초가의 까치 수영입니다. 까치 수염이라고도 부르고 수영이라고도 부릅니다. 이 맛이 마디풀가의 수영처럼 시큼한 맛이 나기 때문에 수영으로 부른다는 소리도 있고, 꼬리처럼 길게 흰 꽃이 피는데 이게 뭐 까치의 수염을 닮았대나 뭐 어쨌거나 그런 이름으로 부른다는데 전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맛이 시큼하고 쓰기 때문에 마디풀가의 수영하고 맛이 비슷합니다. 어렸을 때 우리 먹고 살기 힘들고 먹을 것 없던 시절에 이거 까치수영 줄기 잘라가지고 먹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나물로도 먹을 수가 있고요. 약초로도 씁니다. 전 세계적으로 앵초과 까치수염속은 백육십 종이 서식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약 열한 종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섬까치수영, 까치수영, 큰까치수영, 진퍼리까치수영, 물까치수영, 갯까치수영, 버들까치수영, 홍도까치수영, 거기에 참좁쌀풀, 좁쌀풀, 좀가지풀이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열한 종 정도가 자생을 하는데 모두가 같은 용도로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어릴 때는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. 약으로도 사용합니다. 꽃이 필 때쯤 지상부 전체를 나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, 여기도 보시면 지금 말라서 그렇지 여러 포기가 무더기로 나 있잖아요. 뿌리 번식을 굉장히 잘합니다. 뿌리 줄기가 뻗어나가다가 자기가 올라오고 싶은 곳에서 또 올라와서 새싹이 나고 하는 그런 습성을 보이는 것이 까치수영과 큰 까치수영입니다. 진퍼리 까치수영, 버들까치수영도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다 앵초과 까치수염속입니다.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이 지금 보는 이 까치수영하고 큰 까치수염인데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것 같아요. 또 일부 유튜버들 중에서 이 큰 까치수영은 까치수영보다 키가 커서 큰 까치수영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구분하시면 안 되고요. 큰 까치수염하고 까치수영의 구분법은 이 줄기에 털이 있느냐 없느냐 그걸 보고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. 까치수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줄기에 부드러운 털이 밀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잎 뒷면에도 보시면 부드러운 털이 밀생하고 있는데 큰 까치 수영에는 이 털이 없습니다. 줄기에 털이 없이 뺀질뺀질한 느낌이 나는 것이 특징이고요. 어, 공산품이 아니고 식물이라서 차이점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큰 까치 수영은 지금 보시는 까치 수영보다 잎이 훨씬 넓습니다. 한 배 정도로 넓고 좀 짤막한 것이 특징인데 까치 수염은 잎이 상대적으로 좁습니다. 좁고 줄기하고 잎에 털이 많다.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. 꽃은 동일하게 큰 까치 수영이나 까치 수영이 동일하게 핍니다. 맛은 시고 쓴맛이 약간 나는데 어린 순, 연한 순을 나물로 드실 수가 있어요. 나물로 드실 수가 있고 성장했을 때 전초를 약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어혈을 잘 흩어버리고 여성들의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고요. 감기가 걸렸을 때 목이 아프고 목이 붓는 증상에 사용을 했고요. 요통이나 관절염 같은 데 사용한 기록이 있는 약초입니다. 이처럼 한 가지 약초가 효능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 것은 사람마다 똑같은 체질이 아니고 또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체질마다 약간씩 다르게 증상이 나타나면 다르게 이게 효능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어떤 식물들을, 어떤 약초들을 대할 때 이 식물들, 약초들이 내 몸에 맞는지 꼭 확인해야 된다는 것 강조하고 싶습니다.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런 약초들을 섭취하시고 꾸준히 드셔야지 어떤 중병이 걸렸는데 이런 약초들을 해결하려고 하시면 효능을 보기가 어렵다는 것 알려드리고, 이번 시간에는 맛이 시큼해서 우리 어린 날에, 어린 시절에 간식거리로도 사용했고 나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약초로도 사용하는 까치 수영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독이 없는 식물인데 임산부는 조심해야 되는 게 어혈을 잘 흩어버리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임신 초기에 임산부는 절대로 드시면 안 된다는 것 알려드립니다. 유산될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뫼곳간입니다.